축구협회에 대한 문체부의 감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가운데 홍명보 대표팀 감독의 선임을 무효화시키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문체부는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 명백한 하자가 있었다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판단하고 있다. 조금 더 자세하게 기사를 살펴보면 문체부 관계자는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서 불거진 논란과 함께 그 절차가 제대로 진행됐는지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이라고 밝혔다. 만약 명백한 하자가 있을 경우 극단적인 조치로서 대표팀 감독 선임을 원천적으로 무효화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언급했다. 다만 실질적으로 감독 선임을 무효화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감독 선임을 다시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동시에 기초조사 과정에서 문제가 발견되어 감사의 필요성이 제기된 것도 사실이며 현재 감사가 진행 중에 있다고 전했다. 어쨌든 홍명보 감독의 선임이 무효화될 가능성은 크지 않지만 조금이나마 남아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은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면서 발견된 문제점이 감독 선임을 취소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일 경우에 한해 취소가 가능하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힘든 이유는 축구협회가 이미 계속해서 자신들의 문제점을 설명해왔기 때문이다. 지난달 축구협회는 자사 사이트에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설명하는 글을 올렸다. 이어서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과 관련된 캔데이도 게재되었다. 이 캔데이에는 두 가지 핵심 사항이 있었다. 첫 번째는 전력강화위원장 사퇴 표명 후 협회 기술총괄 이사, 즉 이임생 이사가 정해성 위원장을 대신하여 결정을 내린 것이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여부이다. 두 번째는 최종 외국인 감독 후보 두 명, 즉 포엣과 바그너는 한국 대표팀에 대한 분석과 피티 준비 등을 거쳐 평가를 받았으나 홍명보 감독은 그러한 평가 과정 없이 프리패스로 감독이 선정된 것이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다. 이 두 가지 절차적 문제에 대해 축구협회는 해명하는 글을 올렸다. 표면적으로는 팬들에게 오해가 쌓인 부분을 해명하겠다는 의도였지만 사실상 감사를 앞두고 절차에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글이었다. 글을 살펴보면 협회는 절차상의 문제가 없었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다. 첫 번째로 정해성 위원장이 사퇴를 표명한 이후 이임생 위원장이 정해성 위원장의 일을 대신하는 것이 절차상 문제가 없다고 설명하고 있다. 전력강화위원회는 열 차례에 걸쳐 회의를 진행했고 이 회의가 끝난 후 세 명의 후보, 즉 포엣, 바그너, 홍명보가 최종 후보로 압축되었다. 이후 정해성 위원장이 최종 후보를 고르는 상황이었는데 협회도 예측할 수 없었던 위원장의 사퇴 표명이 발생했다.
협회는 감독 선임과 관련한 전 과정에서 절차상 문제없이 규정을 준수하려고 노력했으나 규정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다. 이 규정에 없는 상황이란 전력강화위원장이 자리를 떠난 상황에서 세 명의 후보 중 한 명을 최종 결정해야 하는데 정해성 위원장이 갑작스럽게 사퇴하면서 감독 선임의 차질이 빚어졌다는 것이다. 선택만 하면 강화회장의 직무를 수행할 것인가? 이를 수행할 사람이 없으면 이사를 선임할 수 없는데 누가 수행하게 됩니까? 지금쯤이면 이런 비상 상황에 대한 규정이 있었어야 했다. 정해성 회장이 사의를 발표할 때는 누군가가 물려받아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조건은 없었다. 따라서 축구협회에서는 마지막 남은 사람이 결정을 내려야 한다. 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전력강화위원회 위촉 당시 후보 개인 모델 검증에는 이임생 기술부장이 참여했고 정해위원장 때도 참석했다. 성 씨는 지난 유월 이십오일 탑과 박은을 만났다. 협회의 기술부서 관리도 맡고 있어 이임생 이사의 인가를 받아 집행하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로 꼽힌다. 어법. 그래서 유월 삼십일 권한부여위원을 최대한 모아 온라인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우리는 포조 빌딩 건설을 계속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에 이임생 청발 감독은 코칭 후보 세 명과 협상을 했고 외국인 후보 두 명과 홍명보 감독을 만난 뒤 이임생 감독이 합의해 결정했다. 이런 비상 상황 속에서 축구협회를 실망시킨 정해성 회장은 이임생 감독으로 교체됐다. 이로 인해 절차상 문제가 있다는 오해가 생겼고 적절한 규정이 없어 최선의 선택을 하게 됐다. 절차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오해를 불러일으켰다. 이에 대해 사과드리며 이임생 이사의 교체에 관한 규정을 권한강화위원회 위원들에게 충분히 설명하지 못한 점에 대해 사과드리지 않습니다. 정해성 회장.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 사과드립니다. 축구협회는 자신들을 옹호하는 명확한 글을 썼다. 정해성 회장의 권한을 위임받은 이임생 이사가 위원들을 대신해 홍명보와 바그너 퍼스트 중 하나를 선택하는데 절차상 어려움이 없었다고 썼다. 축구협회는 선수와 후자를 최종 감독 후보로 선정했다. 세 분 중 홍명보 감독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두 분과 홍명보 감독님 모두 문제가 있지 않았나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이임생 회장에게 임무를 맡겨 모든 일을 했다면 바그너와 홍명보 사이에 끼어들 만한 적임자가 없었고 남자 축구협회도 단정할 생각이 없었다는 것이다.
형식은 생략하지만 물론 정관 및 관련 규정에 따라 새로운 강화위원장을 선임하고 위원회를 새로 구성한 뒤 다시 논의해 대표팀 감독직 후보를 선정할 예정이다. 따라서 이임생 회장이 권력을 강화하는 의장으로서의 역할에는 절차상 문제가 없으며 만약 이임생 회장이 결정을 내릴 수 없다면 나중에 다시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다. 올바른 절차에 따라 강화위원회 위원장을 선출하고 프로세스를 실행했어야 했습니다. 둘째, 두 외국인 감독 후보와 홍 감독에 대한 평가를 설명하는 글을 올렸다. 명보는 불공평했다. 이것이 제가 지난번에 말한 것입니다. 저도 드렸는데 댓글이 바뀌었어요. 축구협회가 그들을 옹호하는 편지를 썼을 때 그들은 마지막 회의가 있었다고 썼습니다. 외국인 코치 후보들도 대면 미팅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임생 기술이사가 대면 미팅을 가졌습니다. 홍명보 감독을 선임해 대면 인터뷰로 공개됐다. 수사의 변화만 봐도 축구협회가 스스로를 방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왜냐면 둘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인터뷰와 회의. 양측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며 조율을 하고 면접은 후보자들이 모여서 담소를 나누며 합격자를 선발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면접은 기본적으로 시험이에요. 그래서 면접을 보러 오실 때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고 기준이 없으면 절차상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터뷰가 진행되면서 홍명보 감독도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리고 타프과 박근도 파프과 웨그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각자 발표 자료를 준비해서 그들 앞에 발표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대화일 뿐입니다. 누군가는 피티이고 누군가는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대화일 뿐입니다. 대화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캐프트와 웨그너가 열심히 준비한 것입니다. 이 과정을 홍명보 감독이 책임진다. 즉, 오류가 있다고 말할 수 없으니 이야기는 어떠해야 하는가? 포함하다. 외국 감독도 언론 보도를 통해 장문의 분석 자료를 제시한다면 홍명보 감독과의 인터뷰가 유리하다는 의견도 있다. 물론 데이터가 잘 준비되어 있다면 감독이나 에이전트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의욕이 넘치고 열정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것이 국가대표 코치로서의 능력과 경쟁력을 입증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인터뷰가 아니라 인터뷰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자료를 들고 대표팀에 대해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열성적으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스타 감독의 능력을 입증하는 동기는 되지 못한다. 만약 인터뷰였다면 우리는 모든 일을 올바른 절차에 따라 진행했을 것입니다. 피티를 준비하고, 피티를 채점하고, 피티를 평가하는 식일 수도 있지만 면접이기 때문에 홍명보를 비롯한 국내 이사들의 경우에는 그런 피티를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이유는 후보자들을 대상으로 각종 내용이나 서류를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전력강화위원회 첫 회의부터 선수 스타일 구축에 대한 축구 철학과 경력을 잘 알고 있던 홍명보 감독. 국내 감독은 올림픽 알프팀을 맡아 일 년간 울산을 맡으며 우승을 차지한 만큼 이 과정을 특히 자랑스러워한다. 이런 과정을 겪다 보니 이런 상황이 익숙해지긴 했지만요. 홍명보 코치는 피티를 준비하지 않았다. 따라서 한 국가의 대표팀을 이끌 감독을 선임할 때 요구사항을 통일하고 모든 후보자에게 동일한 것을 요구합니다. 같은 것을 묻고 요구하는 인터뷰 방식을 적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은 아닐 수도 있다. 홍명보 감독은 이미 팀의 경영 비전 국가와 한국 축구 기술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다. 연령대별 국가대표팀에 대한 철학자의 비전. 이는 이임생 감독이 홍명보 감독과 함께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싶은 주제이기 때문에 해외 감독들과 진행 방식도 다르다. 조금 다르지만 인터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면접 방식은 그다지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축구협회가 일 년 동안 내놓은 기사들은 다 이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그 글이 올라왔을 때 박주 위원과 절차상 문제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적절한 시기에 나왔다는 것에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축구협회는 팬들 사이의 오해를 풀고 싶다며 이런 글을 올렸지만 사실 이는 팬들의 문제가 아니라 축구의 문제다. 협회가 감사를 회피하기 위해 아무 잘못도 없었다고 주장하는 자료가 있다는 것은 더욱 부끄러운 일인데 어쨌든 이런 형식으로 문화체육관 관광부 관계자가 이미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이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는 극단적인 경우에 한해 이루어지는 것으로 현실적으로 이러한 취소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어 취소가 불가피했던 것도 사실이다. 감사는 축구협회에 어느 정도 부담이 되며 축구협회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문제를 찾아낼 책임이 있습니다. 암튼 최악의 경우에는 홍명 감독이 얘기한 거다.
보 감독의 올바른 판단은 무효가 되었지만 기본적으로 홍명보 감독의 올바른 판단은 무효가 되기 어려웠다. 그리고 축구협회도 그런 일을 준비해왔지만 현재 협회는 비협조적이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예산 사용 내역을 감사하고 제출했다. 선언문을 이 년 동안 제출한다는 것은 축구협회의 결과이기도 하다. 그들은 비협조적으로 이 검사 과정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임생 감독이 홍명보 중에 적합한 사람이 없다면 굳이 채용할 필요도 없다. 그는 더 이상 그를 고용하고 그의 권력을 강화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의장을 선출하고 권한 있는 위원회를 설립함으로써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지만 이는 우리가 캡처와 바그너를 좋아하지 않고 그들이 우리에게 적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축구 철학, 우리에겐 홍명보밖에 없다. 이렇게 하게 되면서 홍명보 감독의 감독으로서의 권위가 크게 줄어들게 됐다. 퍼포먼스라고 볼 수 있나요?